안녕하세요. 수학 가르치는 사람 진카입니다. 오늘은 올림포스 고등수학 상에 있는 6단원 여러가지 방정식 부등식의 고난도 문제 세 번째에 있는 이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다시피 말도 많고 그림도 이상한 그림이 그려져 있고요. 어려워 보이지만은 고난도 문항치고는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좀 풀 공간이 적네요. 문제가 길어서. 예, 최대한 공간을 활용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중요한 말은 AD의 길이가 AB의 길이보다 6만큼 길다. 결국 AD의 길이, 이 길이는요, AB의 길이, 이 길이보다 6만큼 크네요. 그런데 이 길이는 같은 길이 3개가 모여있네요. 그럼 이 길이들을 제가 X라고 해볼게요. X, X, X. 자, 그러면 이 가로를 보면은, 자, 우선은 세로는 3x가 되고요. 이 가로는 3x보다 6만큼 커야 되니까 3x 더하기 6이 되죠? 근데 3x 더하기 6도 세 등분으로 쪼개지기 때문에 각각을 3x 더하기 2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때 S1 넓이에서 S2 넓이를 빼면 9보다 크거나 같고 24보다 작거나 같다. S1 넓이도 표현을 해야 되고요. S2 넓이도 표현을 해야 됩니다. 자, S1 넓이는 쉽습니다. 밑변 곱하기 높이하면 S1의 넓이가 나오죠? 공간이 적기 때문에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S1은 밑변 3x 더하기 2가 3개니까 이거 잘못했군요. 3x가 아니라 x 더하기 2군요. 자, 이런 실수는 눈 감아주세요. 자, x 더하기 2 3개니까 3x 더하기 6이 밑변이네요. 그럼 밑변은 3x 더하기 6이고요. 높이는 보다시피 3x네요. 그리고 삼각형이죠? 삼각형이니까 2분의 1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1 넓이는 쉽게 구했고요. 이제 S2 넓이를 구해볼게요. S2 넓이는 어떻게 구할 거냐면은 이렇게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요 큰 삼각형에서 이 작은 삼각형을 빼서 S2 넓이를 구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큰 삼각형부터 볼까요? 큰 삼각형은 가로 x 더하기 2가 2개니까 2x 더하기 4 곱하기 큰 삼각형의 높이는요, x 더하기 x, 2x 삼각형이니까 2분의 1을 해주고요. 여기서 뺄 거예요. 이 작은 삼각형 가로 x 더하기 2, 세로 x 삼각형이니까 2분의 1. 이러면 S2 넓이도 표현을 했습니다. 문제에서는 S1에서 S2를 빼라고 그랬죠? 그래서 S1에서 S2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S1에서 S2를 빼면요, 이렇게 정리가 될 거예요. 3x 곱하기 x 더하기 2가 9보다 크거나 같다, 24보다 작거나 같다로 정리가 될 겁니다. 그럼 더 정리해볼까요? 3으로 나누면 x 곱하기 x 더하기 2가 3보다 크거나 같고 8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정리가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 부등식은 식이 몇 개가 나온 거죠? 하나라고 볼 수도 있지만 이거는 두 개라고 보는 게 옳습니다. 자, 이렇게 한 개의 식과 두 개의 식이 나왔네요. 첫 번째 식부터 정리를 해서 x의 범위를 찾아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식 가지고 오면은 x제곱 더하기 2x 3이 슉 넘어가면 마이너스 3이고요. 제가 이쪽으로 넘어갔는데 걔를 왼쪽에 썼으니까 이 부등호 방향 바꿔서 이렇게 써줄게요. 그럼 이거는 인수분해가 될 것 같지 않습니까? xx 3, 1 여기에 마이너스 붙여주면은 마이너스 x, 3x, 2x가 나오네요. 그래서 x 더하기 3 곱하기 x 마이너스 1이 0보다 크거나 같다가 말이 돼야 하네요. 그럼 이걸 범위를 구해보면 x는 마이너스 3, 1을 기준으로 0보다 크기 때문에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고 1보다 크거나 같다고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두 번째 식을 볼게요. 이 두 번째 식 x제곱 더하기 2x가 8이 슉 넘으면 마이너스 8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군요. 그러면 얘도 인수분해가 될 것 같은데요. xx 4, 2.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붙여주면은 4x 마이너스 2x, 2x가 되네요. 그럼 이 녀석은 x 더하기 4 곱하기 x 마이너스 2가 0보다 작거나 같다로 정리가 되고요. 자, 이 녀석도 범위를 표현을 할 건데 얘와 얘의 공통 범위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다 표현을 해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4보다 그리고 2보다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겠군요. 그러면 공통 범위는 이곳과 이곳이죠. 그래서 x는 마이너스 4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다. 또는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는데 x는 길이죠. 길이가 음수가 나올 수 있나요? 음수가 나올 수 없습니다. 그래서 이 범위는 필요가 없고요. 우리한테 필요한 범위는 최종 결과 x는 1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문제에서 물어보는 거는 AB 길이의 최대랑 최소를 구하는 거네요. AB는 여기죠. 즉 3x의 최대 최소기 때문에 3을 곱해서 3x로 바꿔줄게요. 이렇게 바뀝니다. 그러면 AB 길이, 즉 3x의 최소는 3이고요. 최대는 6이네요. 그래서 둘이 합을 구하라고 했기 때문에 합하면 9라는 답이 나오게 됩니다. 문제가 길고 그림이 복잡해 보이지만은 사실 어렵지 않은 문제였어요. 여러분이 무서워하지만 않고 차분하게 나는 풀 수 있을 거야 라는 생각으로 접근을 한다면 분명히 풀 수 있을 겁니다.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반드시 부탁드립니다. 질문 있으시면은 어떤 것도 괜찮으니까 댓글 남겨주시고요. 수학 누구나 잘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